말세는 경건한 생활을
유다서.
경건한 생활. 그래서 경건한 생활을 하기 위해서 영적 전쟁을 해서 이겨야 경건한 생활을 할 수 있어요. 지면은 타락한 생활. 지면은. 우리한테 계속 귀신들은 속삭이는 거야. 타락하라. 그리고 돈을 탐욕, 탐욕하라. 돈을 탐욕, 탐닉해라. 그리고 이성관계도 복잡하게 만들고 이렇게 해서 타락시키는 게 이 귀신들이 이 땅에 온 역사적인 사명이야.
망하게 역할이야.
그 사명 수행을 하는 거야, 그것들은. 우리는 어쨌든 거기에 넘어가지 말아야 돼.
아멘.
그러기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아멘.
쉬지 말고 기도하라.
아멘.
쉬면은 미혹에 걸리는 거야.
더 먹힌다.
네. 그 다음에 어, 거짓 교사 경계와 경건한 생활.
아버지.
해석 읽으세요. 시작. 거짓 교사들에게 닥칠 무서운 심판과 신앙 성장에 힘쓰라.
무서운 신앙
그러니까 심판과 여기서 심판으로 끝내.
신앙
이렇게 빗금을 딱 그거 심판과 연결되는 게 아니야. 심판으로 끝내. 일 절, 일 절, 일 절 이게 여기 십육 절까지니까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가 거짓 교사들에 대한 역사고, 그 다음에 십칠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가 경건한 생활을 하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성령께서는 예수님 말씀을 진리로 전하신다.
예수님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대로만 살면 돼. 우리는 누구도 누구에게도 치우치지 말고, 어떤 학자에게도 치우쳐도 안 되고 목사에게도 치우쳐도 안 돼요. 오직 성경에 치우쳐야 돼요.
아멘.
성경 쪽에 서야 돼요. 좌파도 우파도 에, 아니고 성경 편에 서면 돼요. 성령 편에 서야 돼요. 성경을 다 해석하잖아요. 성경에서 또 어디로 갈라지느냐? 성령으로 갈라집니다. 성경에서 성령으로. 그 비성령주의자들은 아닌 거예요.
그 다음에 성령께서는 예수님을 말씀, 예수님 말씀을 진리로 전하신다. 첫째, 예수님을 믿고 회개하는 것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믿고 회개하는 것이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라.
하나님을
길이라 하셨다.
예수님 짱으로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택한 자녀는 회개할 줄 알아요.
도자신
아멘.
아멘.
네, 눈물이 나요.
아멘.
근데 회개할 줄 모르는 사람은 눈물이 없어. 네, 근데 교회는 잘 다녀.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그 사람 지옥 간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지만은 의심스럽기는 해. 네. 여기까지 말하는 거야. 의심스럽긴 하다. 왜냐하면 생명이 있는 사람하고 생명이, 영생이라는 생명이 있는 사람하고 없는 사람하고는 차이가 확연하게 나요. 이 여기도 이게 이게 물질이잖아요, 물질.
네.
생명이 없는 거는 논대로 그대로 있어요.
음.
이 나무 뭐 이런 거 다. 그 생명이 있는 것은 뭔가 변화가 일어나.
음.
생명이 있으면. 그러니까 오십 년 믿었는데 아무런 변화가 없다.
주여.
똑같다. 그거는 의심을 해보는 거야.
주여.
의심. 지옥 갈 우려성이 있으니까. 그리고 자기가 잘못한 거에 대해서 가슴을 치며 회개가 안 나와. 아무렇지도 않아. 그건 의심을, 의심의 대상이야. 의심의 대상.
주여.
그 다음에
생활은 영적인 전쟁.
생활은 영적 전쟁이다. 땅에 속한 자와 육에 속한 자.
일시적인
일시적인 것과 아래에 속한 것.
음. 아래
땅에 속한 자와
그래서 그죠.
어, 하늘에 속한 자. 육에 속한 자와 영에 속한 자. 일시적인 것과 영원한 것. 아래에 속한 자와 위에 속한 자. 이렇게 갈라지게끔 돼 있어요. 예수님께서 그래요. 너희들은 땅에 속했고 나는 하늘에 속했다. 그리고 육에 속한 자. 어, 육에 속한 자는 육신이 원하는 대로, 육신이 본능, 본능대로 어, 하지만 하기 싫으면 안 하고, 하고 싶으면은 죄임에도 불구하고 한다. 근데 그게 언젠가 이렇게 회개가 돼야 되는데 회개가 안 돼. 네, 그건 이제 의심스러운 거예요. 그 일시적인 것, 이 땅에 있는 건 다 일시적인 것, 지나가는 것, 일시적인 것. 지나가는 것, 일시적인 것. 그 다음에 영, 일시적인 것의 반대는 영원한 것. 영원한. 저, 지옥도 영원하고 천국도 영원해. 누구하고 영원히 사냐? 그게 중요한 거예요. 영원히 사는 건 같은데 누구하고 사느냐? 마귀하고 영원히 사냐? 예수님하고 영원히 사냐? 아래에 속한 것. 이, 이 다 물질적인 게 다 아래에 속한 것. 그 다음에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일 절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 전체 주제가
예수님은 세상을
일 장부터 오 장 십사 절까지가
그리스도의 계시.
어, 일 장부터 일 장부터 오 장까지, 육 장부터 이십 장까지, 이십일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 이렇게 세 개로 개관을 했어요. 그런데 일 장부터 오 장까지는 오른쪽 보면은 중단원이 세 개예요.
네.
첫째,
예수님의 계시.
예수님의
그러니까 일 장, 일 장
이십 절로
이십 절, 이십 절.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는 예수님을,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근데 예수님이 아기 예수가 아니야. 여기는 왕으로서의 예수야.
아멘.
개념을 딱 바꿔야 돼. 육에 속한 예수님이 아니야.
음.
부활하신 예수님.
아멘.
그리고 왕의 권위를 설명하고 있는 거지.
가지고
아멘.
왕의 권위. 예수님이 어떤 분이냐는 것에 대해서 끌리는 옷, 그 다음에 말씀의 칼, 불꽃 같은 눈, 이런 표현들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전제를 깔고 말하는.
그래서 어, 여기서 이제 대표적인 교회가 일곱 교회인데 그 당시에 일곱 교회를 성지순례 할 때 다 가봤어요. 근데 교회는 없어. 당연히 없죠. 이천 년이나 됐으니까 지금. 그리고 그냥 어 뭐 라오디게아, 사데교회 이런 데에 이제 그 다 이제 그 순례자들이 많이 와가지고 그 뭐예요?
복원됐어요.
음, <clears throat> 그냥 무너진 집터 이런 거야.
현장,
여기가 사데교회다 이런 거.
음, 현장만 있어요.
네. 그 그래도 갔다 온 거하고 안 갔다 온 거 어떤 게 나서?
갔다 온 게
갔다 온 게 나서.
갔다 온 게 낫죠.
그냥 흔적만 보고 와도 그래도 갔다 왔다.
시청자.
<laughs> 끝까지야.
몇 번 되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게
끝장을 보자는 거야.
계시록, 계시록 같이.
근데 천국 예배가 나와요. 오 장, 사 장부터 오 장까지 천국 예배가 나오는데, 아, 보좌 이십사 보좌가 나오고, 이십사 장로가 나오고, 그리고 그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음.
우리가 상상하는 예수님이 아니에요. 어마어마하신 분이야.
아멘.
네. 그런 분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신 거야.
주
우리를 살리려고.
아멘.
아멘.
주.
그러니까 철이 없으니까 예수님을 함부로 대하지. 철이 나면은 우리는요, 천국 가서 찬송가 부르기 싫은 사람은 천국 가지 말아야 돼. <laughs> 왜냐면 계속 천국에 찬송을 불러야 돼. 우리가 그 성령 충만 받는 그 순간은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 하나님에 대한 찬송 나와 안 나와?
나와요.
그냥 몇 번 하다 치워. 네. 계속 눈물 흘리며 찬송.
안 지겨워.
거기 가서 여기서 일한 것처럼 다 일한대요.
찬양도 안 되는데
찬송만 계속 부르는 게 아니에요.
네, 그냥 계속 찬송. 그러니까 찬송이 그냥 우리가 우리 몇 장 불러야지. 아, 이번엔 좀 짧은 거 불러야지, 긴 거 불러야지. 예, 그런 게 아니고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을 일 년 후에 기다리다가 만났으면 어떻게 돼? 죽여주지.
너무 떨어져 있으면 이상할 것 같아요. 낭만 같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할 줄 몰라요.
음.
네. 좋은 걸 어떻게. 그냥 그 예수님을 지금도 그렇게 좋아하면 좋겠지만 그렇게는 좋아, 좋진 않지만은 거기 가면은 이제는 이 육신적인 생각이 사라지고 부활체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래 완성시키려고 하던 그 성품으로 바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하나님이 좋은 걸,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하라고.
아멘.
어떡하라고. 배째라 이거 아니에요. 하, 너무너무 감격스러운 거예요. 세상에 나 같은 이 죄인을 씻고 닦고 조이고 기름치고 고쳐서 연태까지 살려서 천국까지 인도해 주신 것이 믿어질 때에 그 감동과 감격이 무엇으로 표현하겠어요? 그냥 사랑하는 애인을 만나서 좋아하는 것보다 더 좋은 그런 그 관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찬송가 그 계속 찬송가 부르면 어떡하지? 걱정, 걱정 안 해도 돼요. 그 승질머리는 다 빼버리니까 거기서 다 빼고 좋은 성품으로 변화되고
아멘.
아멘.
그리고 고맙고 감사하고 감격한 그 마음만 백 퍼센트 있기 때문에 그냥 찬송가 부르는 거야.
아멘. 아멘.
그러니까 너무너무 좋으니까.
아멘.
아멘.
그 다 거기서는 전부 그렇게 주님을 찬양해.
좋은 거 밖에 좋은 거 밖에. 아멘.
거룩하다 거룩하다 몇 번 해야 돼? 이런 계산이 필요 없다고. 몇 번이 아니고 자기가 나와 그냥.
할렐루야.
주님은 거룩하신 분입니다.
아멘.
찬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아멘.
당연하신 분입니다. 영원 무궁토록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아멘.
왜 죽을 죄인을, 지옥 갈 죄인을 천국으로 옮겨놓으신 그분, 그분이 그분이 나를 위해서 그 엄청난 희생의 대가를
아멘.
주여,
지불하시고 나를 건져낸 그분의 사랑, 그분의 은혜, 뭘로 다 표현을 할 수 있겠어요?
주여.
네. 그냥 찬양이 나와요.
아멘.
두 번째는 악령과 성령과의 전쟁 해서 일곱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 이게 일곱, 일곱, 일곱이고 바벨론 멸망, 예수님의 재림, 예수님의 그 다음에 예수님의 첫째 부활, 첫째 부활, 둘째 부활. 이십 장에서 결론이 다 나요. 이십 장에서. 성경 십삼 절 한번 읽어보세요. 이십 장 십삼 절. 계시록 이십 장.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자, 죽은 어디서 죽은 자들 내죠? 바다.
그 가운데.
바다에서 내주는 것은 육체야. 그리고 또 어디서 내줘?
사망과 음부.
음부, 사망, 음부, 영이야, 영. 네, 영. 그러니까 영도 다 첫째 부활에도 어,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지만 그건 두 번째 부활 부활될 자들 이게 다 부활해서 심판대에 딱 서는 거야. 그게 백보좌 심판. 그래서 이십 절에서 다 결론이 나요. 어, 그 불신자들은 이제 지옥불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해석 보겠습니다. 교재로 나, 교재로 와서 해석. 일곱 교회의 지도자들에게 보낸 계시와 예언. 첫째, 영적 전쟁에서 이기는 자는 복이 있는 자다. 그러니까 영적 전쟁이 뭐, 뭐하고 전쟁이라고? 내 육신의 생각과 영의 생각. 육과 영과의 그 갈등에서 이기는 자, 그것은 의의 병기를 쓰임을 받아요.
아멘.
지는 자, 내가 죄를 범하는 거야.
아멘.
생활이 영적 전쟁이다.
아멘.
무슨 뭐 마귀하고 싸우는 게 아니에요. 마귀하고 싸우는데 안 보이는 마귀하고 싸우는 거예요. 네. 자, 두 번째, 사탄은 결국 패배하고 최후 승리자는 재림하는 예수님이시다. 이게 결론이 이미 나와 있어요. 예수님이 이긴다. 그러니까 우리가 누구 편에서 해야 돼? 예수님 편에서 해야 돼요. 무조건. 아무리 내가 육신적으로 괴로워도 예수님 편에 서야 돼.
아멘.
아멘.
아무리 내가 손해가 가더라도 예수님 편에 서야 돼.
아멘.
계산하지 마세요. 무조건 예수님 편.
아멘.
무조건 성령 편.
아멘.
그 다음 세 번째, 새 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 새 하늘이 뭐냐? 새 우주. 그 다음에 두 번째, 새 땅이 뭐냐? 새 지구.
새 예루살렘이 뭐냐? 새 천국의 수도. 천국의 수도가 새 예루살렘. 지금 예루살렘이 아니고. 자, 그 다음에 구속사로 보면은 예수님은 땅에서 마귀를 이기셨기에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셨다.
예수님.
그러니까 우리가 이겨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요.
아멘.
영이 이겨야.
아멘.
육이 이기면은 죄를 짓는 거야.
아멘.
네. 그리고 생활이 영적 전쟁이에요. 근데 우리가 생활할 때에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된다고. 딴 생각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아멘.
네. 생활, 생활. 먹고 자고 일하고 하는 그 생활이 영적 전쟁이다.
아멘.
무엇을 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 영적 전쟁이라고 하는 전제하에서 내가 생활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전제하지 않고 넉나간 사람처럼 그냥 일반적인 사람처럼 일, 이렇게 생활을 하면은 그건 뭐 백전백패가 되는 거예요. 생활은 전쟁이다.
네.
이거를 잊어야 돼, 잊지 말아야 돼.
잊지 말아야
말아야 됩니다.
잊는 순간 마귀한테 지는 거예요. 잊어버리는 순간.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얼마나 그걸 생각하고 생활을 했느냐. 그런 세계가 있다는 것도 몰라요. 근데 지금 새로운 세계를 만난 거예요. 아, 생활이 영적 전쟁이구나. 큰일 날 뻔했네. 이렇게 깨달음이 오는 분들은 이제 자세를 고쳐먹, 고쳐자야 돼. 지금 자세로 살면 안 돼. 그 다음에 몇 번째? 두 번째? 저, 적용?
디 일 번.
응?
예수님은 구약의 계시와 예언을 다 이루셨고 새
새 언약을 세우셨다. 디 일 번.
D, D,
일 번.
디 일 번.
일 번?
네.
자, 읽으세요. 시작.
예수님은 구약의 계시와 예언을 다 이루셨고 새 언약을 세우셨다.
새 언약이 무슨 언약이야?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는다. 보혈 언약. 이게 새 언약이에요. 율법 언약이 옛 언약이에요. 두 번째는 열방에서 천국의 정한 수가 채워지, 채워지면 예수님이 재림하시어 사탄을 결박하신다.
세 번째, 새로 준비한 새 하늘과 새 땅과 새 예루살렘에서 영원한 새 나라가 시작된다. 이게 천국. 그 다음에 교훈. 천국을 준비하는 신앙. 첫째, 육신적 욕망을
욕망을 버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수많은 문제와 사건을 말씀과 기도로 극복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극복합니다. 세 번째, 성결한 생활의 자세로 전도 선교 가르치는 일에 전념해야 합니다.
아멘.
그 다음에 등, 말씀, 찬양, 예배, 기름,
말씀, 찬양, 기도, 예배, 생활의 변화,
성령의 열매. 그러니까 등과 기름을 준비하라고 그랬잖아요. 마태복음에서 열 처녀 비유에서 등이 뭐냐면은 형식이야, 형식. 예배의 형식, 이런 게 다 형식이 있어요. 등이 있어. 무화과나무가, 나무는 무성해. 뭐가 없어? 열매가 없어. 그러면 뭘 안 준비한 거야? 기름을 안 준비한 거야. 기름. 그래서 말씀, 말씀도 하고 찬양도 하고 기도도 하고 예배도 드려. 근데 불이 꺼져 있는 거야. 예수님이 늦게 오시니까 예수님 안 오시나? 그리고 헛짓하고 돌아다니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갑자기 오시는 게 아니에요. 여러 가지 징조로 있어요. 징조가 나타나. 그런데 기름, 기름, 기름이 뭐냐? 성령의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그게 한꺼번에 어떻게 성령의 열매를 맺는 게 아니야. 생활 가운데서 영적 전쟁에서 이기면은 그 성령의 열매 맺는 거예요. 이기면. 지면 죄를 짓는 거고. 이기면 성령의 열매 맺는 거예요. 계속 그것이 축적이 되는 거예요. 수년 동안. 그래서 지금 여러분 생활이 이 지금 영적 전쟁이 생활이 영적 전쟁이 성령의 열매를 맺, 맺을 수도 있고 또 그냥 어, 지면은 죄를 계속 짓는 거예요. 똑같은 일을 하는데도 어떤 사람은 죄를 짓고 어떤 사람은 열매를 맺는 거야. 똑같은 일을 하면서 항상 긴장하고 있어야 돼. 전쟁이니까. 전쟁에 이렇게 딴 데 쳐다보면 죽어. 총 한 방이면 끝나는 거야. 생활은 전쟁이다. 영적 전쟁이다. 잊어버릴까? 기억을 할 수 있을까?
아멘. 아멘.
기억할 거예요.
여러분, 이 지금 빨간 불을 깜빡깜빡 하는 거예요.
네.
이거 지금 처음 들어볼 수도 있고 또 들어본 말일 수도 있, 있는데 지금 잊어버리고 살았다면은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사인을 주신 거예요.
아멘.
네. 마지막 사인일 수도 있어.
아멘.
네. 내가 언제 죽을지 어떻게 알아요? 아무도 몰라. 죽을 때까지, 죽는 순간까지가 내 명을 다하는 것까지가 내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기회야. 기회. 인생은 뭐다? 기회.
아멘.
무슨 기회? 천국 갈 수 있는 기회, 면류관 받을 수 있는 기회. 이 기회를 놓치지 마라.
아멘.
기회가 왔을 때 잡아라.
아멘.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우리가 마치면서 아, 기름을 준비하겠구나.
아멘.
기름 준비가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고 꾸준히 생활이, 생활은 기름을 준비하는 기간이야. 생활, 생활이 영적 전쟁이다. 생활이 기름을 준비하는 거다. 성령의 열매를 맺는 거다. 이것을 집에 가서 열 번씩 써봐. 요한계시록. 열 번씩. 요것만. 성경 본문 쓰라는 것이 아니라 요거 한 페이지 돼 있는 것을. 그리고 이 여기서 이 이것을 성경으로 다 옮겨. 옮겨. 옮기면서 공부가 돼. 옮겨. 다 성경은 다 안 돼 있거든, 답이. 네. 의미까지 돼 있고 구속사와 적용은 안 돼 있어. 왜 안 돼 있을까? 내가 뺐어. 이것들이 공부를 안 하지. 그래서 공부를 안 시키려고 그걸 일부러 뺐어요. 잘 뺐지? 네. 그러니까 공부 안 하는 인간들은 영원히 몰라. 네. 근데 갖다 적으면서 공부가 되는 거야. 네. 잘했죠?
아멘.
원체 영리하니까. 자, 우리 한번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 아버지 고맙습니다. 저희들 사 일 동안 꼬박 이렇게 공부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고 건강을 주시고 환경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저희들 이제 더 이상 기회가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고 나머지 인생을 여한 없이 주님을 위해서 충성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할렐루야. 다 일어서 할렐루야. 세 번, 삼, 사. 네. 식사기도 준비해.